얘랑 찍어야 되는데 얘 때문에. 얘를 안 보이게 찍어 찍을 수 없어요?
안 보이게 찍을 수 없어. 먹고 치워줄 수밖에 없어.
이게 더 힘들어.
가나요, 가나요?
아, 어떡해. 진짜 잘 잘라볼게요, 쌤. 갑니다.
이러다 이제 이거 다 치고 난리 나는 거지.
아, 이게 더 어려워. 알지? 이게 더 어렵거든, 지금?
그럴 것 같아. 어, 그럴 것 같아.
다들 그렇게 지금 긴장된다. 나 간다, 진짜. 내 자존심 걸고.
어, 오, 오.
간다? 간다, 간다. 아, 이렇게 썰어야 된다고?
어, 포크가 내려. 어, 오.
오! 오! 겁나 완벽하게 잘랐어.
어, 어, 잘 자른다, 잘 자른다.
재미없어.
아, 컨텐츠 망.
아니야, 내가 반 더 잘라볼게. 여기서 망할 수 있어. 그러니까 망해야 되는 거지, 지금. <laughs> 내가 망해. 아직, 아직, 아직 끝나지 않았어. 쌤 갈게요. 컨텐츠 갈게요.
아,
백만, 백만 찍을 수 있어요? 근데.
내가 백만 찍는 줄 알았어.
아니, 근데.
어, 시작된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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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너졌다.
근데.
아니, 왜 애플파이는 왜 침범하는 거야? <laughs> 이러지 마.
근데 궁금한데, 망하면 백만 찍을 수 있어? 잘해야 백만 찍는 게 아니야.
난 원래 안 해. 난 원래 릴스 이런 거 안 해.
나 이거 하면 더 자른다. 나 이거 근데 잘 자를 것 같아, 이번에. 느낌 왔어. 어, 네? <laughs> 느낌, 느낌 왔어. 드시죠? 이 정도면 괜찮아. 쌤이 살살 하라 그래서. 아, 근데 얘가 더 어려워.
아, 얘가 더 어려워? 진짜?
왜냐면 얘가 너무 물렁해, 가운데가.
아니야, 썰어야 된다니까. 쌤? 쌤은 잘라?
나는 사실 시나몬 맛을 싫어하는데도 맛있어.
진짜 난 시나몬 원래 좋아해서.
음. 맛있는데?
음.